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V4 가지고 왔고요. V4 초심자면서 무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에 V4라는 게임을 시작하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처음에 난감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바로 퀘스트대로 진행을 하게 되실 겁니다. 쭉 진행하시다 보면요, 40레벨 정도가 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막히는 구간이 하나 둘씩 생길 겁니다. 저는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파템 같은 경우는 퀘스트를 하면서 얻은 템들입니다. 누구나 다 퀘스트를 진행하면 얻을 수 있는 템이니까요. 이 정도는 꾸준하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퀘스트를 쭉 하면서 레벨업을 하신 분들 중에서 퀘스트가 막히면은 leveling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지금부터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요, 몽환의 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몽환의 틈을 누르면요, 기사의 후예 1과 기사의 후예 2가 있어요. 입장 비용인 1000골드를 내고선요, 남은 플레이 시간 동안 이 플레이를 하면 되는데요. 왜 몽환의 숲을 추천드리냐면은 일반 필드보다도 여기 보이시죠? 몽환의 틈에서는 보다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을 통해서 레벨업을 빠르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고 이걸 다 시간을 소비했다. 몬스터 조사를 들어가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 트랑제숲 같은 경우 모든 도감을 다 뚫었어요. 위에 보시는 정예몹 같은 거 빼고 밑에 일반 몹 같은 경우는 5단계까지 풀로 작업을 끝내놨습니다. 모든 평화 같은 경우도 정예몹 빼고 모든 몹을 다 풀로 도감작을 해놨고요. 델라노르숲 같은 경우는 3분의 1 정도를 진행해 놓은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계속하고요. 하다 보면은 수력도 좀 오르고요. 그 다음에도 레벨업이 안 된다. 마을 가면요, 서브 퀘스트라고 있어요. 그 서브 퀘스트도 하나씩 하나씩 다 챙겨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leveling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퀘스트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또 무과금들이 꼭 알으셔야 될 부분 하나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샵 부분을 들어가면요, 1일 한정으로 파는 게 있어요. 이 부분 다 하나씩 사줄 수 있는 부분 다 사주시고요. 소환수 부분도 이건 레벨 제한이 있습니다. 레벨 제한을 다 거치게 되면은 이 부분도 다 하나씩 사주셔야 되고, 탈 것 같은 경우도 다 사주셔야 되고요. 탈 것, 소환수, 1일 판매 한정, 이 부분은 재화로 살 수 있는 부분은 모두 구입하셔가지고요, 투력 올리는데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고 더더욱 중요한 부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메뉴를 누르시면요, 쭉 나오잖아요. 이 부분에서 생산 부분이 있습니다. 채집과 제작이란 부분이 있어요. 약초 수집, 채광, 벌목, 발굴, 제작 같은 경우는 대장기술, 세공술, 연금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진행을 하지 않고 약초 수집 같은 경우만 조금 해놨는데 이 약초 수집 같은 걸 계속 돌리셔야 돼요. 이제 마을로 돌아가셔가지고 NPC가 있어요. 연금술 NPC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연금술 NPC를 찾아가서 제작 재료를 최하급 약재로 변화를 시켜가지고요, 이 약재를 가지고 생명력 물약을 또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최하급 생명력 물약을 사용을 안 하시지만 10번 정도 제작을 하시다 보면요, 연금술이라는 부분이 레벨업을 하거든요. 이 부분이 초1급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최하급에서 하급 물약을 제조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제작을 하다 보면은 상위 티어의 그런 물약 제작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더더욱 중요한 거, 바로 생활 레벨을 올림으로써 전투력이 오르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꼭 채집과 연금술 레벨을 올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기 보면 네임드 토벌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1회차부터 4회차 쭉 진행하면 현재 5회차까지 저는 진행하고 있는데, 네임드 토벌을 꾸준하게 진행하다 보면요, 교환소에서 눈부신 무기라든지 장비 상자를 교환할 때 쓰이는 이 붉은 파도 주화를 주거든요. 네임드를 잡아야지만 준단 말이에요. 네임드를 잡고 주화도 받고 도감도 올릴 수 있는 일석 2, 3조의 효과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 꼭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어서 조금 더 설명드릴 부분이 뭐냐면요, 몬스터 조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들어가시면은 제가 아까 max 레벨로 찍었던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같은 걸 클릭하시면은 5단계 보상이라고 있습니다. 뭐 트랑제 숲이라든지 오든평화 이런 부분은 야수 추가 방어력이라든지 공격력이 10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높은 곳에 몬스터 조사를 하다 보면요, 이 방어력과 공격력이 꽤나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무과금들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런 부분을 계속 하셔야지 투력이 계속해서 상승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또한 높은 단계의 필드에서 몬스터를 잡다 보면요, 악마형 추가 방어력이 40, 악마형 추가 공격력 40 이런 식으로 스탯이 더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몬스터를 오픈하는 게 무과금들한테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요, 바로 길드 시스템인데요. 길드 없이 나는 혼자 할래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V4 같은 경우는 길드가 필수 조건으로 꼭 들어가야 하는 그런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요, 길드 혜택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길드를 들어가면은 들어가자마자 우리가 혜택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길드 1레벨 같은 경우는요, 경험치 획득량이 1%가 증가를 하고요, 2레벨부터는 경험치 획득 2%가 들어가는데 바로 숙련의 망토 상자와 초보자의 망토 강화 주문서를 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왼쪽 부분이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장비입니다. 처음 초심자의 결의망토는 들어가자마자 제가 얻었던 거라서 7강까지 했습니다. 길드 출석 체크를 한다든지 뭐 길드에 관련된 퀘스트를 하면은 주화를 주거든요. 그 길드 주화를 가지고 숙련의 결의망토 이 녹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7강과 3강 비교만 해도 강화 수치는 차이가 나지만 전투력 면에서는 124대 154로 월등하게 녹템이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길드 NPC를 찾아가셔가지고요, 숙련자의 결의망토를 꼭 착용하시는 게 무과금들한테는 leveling하기는 정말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재력 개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지 같은 경우는 야수형, 마법형, 인간형의 추가 공격력을 올려주는 거고, 인내 같은 경우는 45렙이 달성했을 때 오픈되는 공간인데요. 야수형, 마법형, 인간형의 방어력을 또 올려주는 부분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투지를 지금 54까지 올렸어요. 왜냐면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올렸는데, 인내 부분은 무조건 50까지는 키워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인내를 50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부분을 보시면요, 여러가지 스킬이 있고 오른쪽 난에 데빌 체이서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를 하잖아요. 딱 이걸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악마의 기운이 깃든 모습으로 변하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스킬까지는 오픈이 됐습니다. 바로 세 번째 스킬을 보면요, 습득 조건이 잠재력 강화 인내 레벨 50 달성 시 사용 가능이라고 나왔어요. 인내 부분을 50까지 달성해야지만 세 번째 스킬이 오픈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은 50 찍고 나서 투지를 찍으시든 이어서 인내를 계속 찍으시든 우선 기본이 인내 50은 찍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과금으로 진행하는 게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leveling도 밀리고 진도도 느리고, 게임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도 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췌해온 부분도 있고, 생각보다 무과금으로 진행해도 괜찮은 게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까지 한 번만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즐겁고 다양한 게임 들고 오고요, V4 관련된 영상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